안녕 얘들아. 오늘은 과거 자존심 높던 중국이 본격적으로 호구 잡히게 된 사건, 아편전쟁 이야기야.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경 서양 국가들에게 중국은 미지의 국가이자 이상향인 곳이었어. 당시 중국은 청나라 시대였는데 강희제, 옹정제를 거치면서 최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지. 그때 중국의 도자기나 가구, 비단, 차 같은 물품들이 서양에서는 시누아제리라고 불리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어. 유럽의 역사를 보면 전쟁에 전쟁에 전쟁이거든? 그래서 유럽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하나의 정치체제가 수백 년간 이어진 중국이 낭만의 대상이 된 거야. 유럽은 명나라 때부터 중국의 광저우를 통해서 교류해왔는데 당시 서양은 산업혁명 초기 상태였어. 그런데 그 정도 화력으로는 중국의 엄청난 인구수에서 파생되는 가내 수공업과 경쟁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지. 심지어 그나마 주 수출 품목이었던 모직물은 아열대 지방이었던 광저우에서는 잘 나가지도 않았어. 결국 물건으로는 안 되니까 은으로 중국 물건들을 사야 했고 천칠백팔십일 년부터 천팔백십 년, 약 삼십 년 동안 청나라에 유입된 은이 거의 사천이백만 냥이 넘는 수준이었대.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 전 세계의 은이 중국으로 빨려 들어가는 수준이야. 중국은 은의 블랙홀이라는 이명을 얻게 된다. 그런데 유럽은 왜 이 지경이 되도록 은을 갖다 바쳤을까? 당연히 영국도 뼈아픈 손실이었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할 수 없었던 그 물품, 바로 차 때문이야. 십구 세기가 시작되면서부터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기 시작해. 일반 가정에서는 월 수입의 오 퍼센트가 차값으로 나갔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야. 물론 도자기나 비단도 없어서 못 팔았지. 이에 궁지에 몰린 영국은 한 가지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놓게 돼. 그 기발한 아이디어가 뭐냐? 바로 인도에서 생산한 아편을 청나라에 수출하는 거였어. 인도는 당시에 영국의 오랜 식민지였는데 이 인도의 벵골 지방에서 생산한 아편을 청나라 밀수업자들에게 판매하는 거야. 아니, 무역 적자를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보라니까 한다는 게 마약 밀매를 한다고? 근데 그 마약 밀매가 생각보다 효과가 있었어. 효과가 있는 수준이 아니라 청나라를 휘청거리게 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스트레이트였지. 양귀비 꽃 알지? 양귀비에 덜 익은 꼬투리를 긁으면 하얀 유액이 나오는데 이 유액이 마르면서 끈적한 갈색 잔존물이 남아. 이 잔존물을 긁어내서 곰방대로 피우면 그게 아편이 되는 거야. 아편은 오늘날의 코카인 같은 마약들에 비하면 마약 성질이 낮은 편에 속하긴 하는데 그래도 마약은 마약이니까 과도한 복용은 환각을 일으키고 중독될 수 있대. 오랜 평화로 이완돼 있던 사회 분위기 속에서 아편은 순식간에 퍼지기 시작해. 전국에 퍼지는 이 모든 아편값으로 그동안 빨아들였던 은을 전부 뱉어냈지. 영국은 신나서 쓸어갔고.
이제 청나라는 화가 나지. 은의 블랙홀이라는 이명이 울 거 아니야. 그래서 청나라는 아편을 전면 금지해버려. 이제 다시 은을 빨아들일 수 있겠지? 자, 여기까지가 청나라의 망상이었습니다. 하지 말란다고 바로 뚝 사람들이 안 하겠어? 로봇도 아니고. 이미 청나라 내부는 부패로 가득했는데 지방관의 절반, 관료의 이십 퍼센트, 병사들의 삼십 퍼센트가 중독된 상태였어. 서민들은 더 심각했지. 아편 사겠다고 가족까지 팔아넘기는 지경이었거든. 청나라 국민의 사분의 일이 중독자였다고 하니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갔겠어? 점점 가라앉는 청나라였다. 이런 아편의 폐해에 청나라에서도 결국 칼을 갈고 나서기 시작해. 아편 무역을 없애겠다는 목표로 당시 황제 도광제가 임칙서라는 사람에게 왕의 전권을 임명받는 흥차 대신의 직위를 내리고 광저우로 파견하게 돼. 임칙서는 매우 열정 넘치는 사람이었는데 아편의 폐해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광동을 떠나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하지. 이 열정남 임칙서는 광저우에 가자마자 영국 상인들에게 아편 약 이만 천 상자, 무려 천사백이십오 톤에 이르는 양을 협박으로 몰수해. 그리고 거의 한 달에 걸쳐서 폐기해버리지. 이 사건으로 영국과의 관계는 아예 끝나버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투닥투닥하는 사이가 돼. 이때부터 영국 의회에서는 아편전쟁에 대한 여론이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청나라가 폐기한 아편은 밀수품이 아니라 영국의 재산이며 이를 빼앗아 폐기한 것은 영국을 향한 위협이다. 이에 청나라에게 보복해야 한다는 주장이었지. 근데 이 주장은 뒤에서 영국 상인들의 두둑한 로비가 있었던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완전 자기 멋대로인 거잖아. 솔직히 자기들이 마약 밀수로 팔아서 나라 거덜내놓고 그거 막았다고 전쟁하는 게 양아치가 따로 없긴 해. 그래도 제정신 박힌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영국 내에서도 비판적인 여론 또한 상당했어. 애초에 아편 무역 자체가 정당성이 부족했으니까. 전쟁에서 이겨도 모양새가 영 별로인 거지. 마약 판다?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이런 느낌인 거 지들도 아는 거야. 결국 영국 의회에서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결과는 무려 이백칠십일 대 이백육십이라는 박빙의 승부를 보여주면서 근소한 차이로 아편전쟁을 결국 진행하게 되지. 마침내 시작된 아편전쟁이야. 영국 해군은 대비가 철저했던 광저우를 피해서 더 위에 있는 아모이를 포격해. 그리고 금방 함락시키지. 순식간에 텐진 앞바다까지 북상하고 마카오 통행로를 점령해서 청나라의 군수 물자 교역까지 봉쇄해버려. 전쟁에서 물자가 끊기면 오래 못 버티는 거 알지? 그래서 그런 건지 여기서 갑자기 도광제가 급발진을 하는데 맡은 일 열심히 했던 임칙서한테 누가 그렇게까지 하래? 왜 시키지도 않은 짓거리를 하냐고 하면서 파면시켜버려. 진짜 세상 억울할 듯.
도광제는 임칙서 파면시키고 아편 배상해달라는 영국 요구를 들어주면 순순히 물러갈 줄 알았나봐. 그럴 리가 없겠지. 대충 임칙서를 파면시키고 조공품이랑 은 조금 줘서 돌려보내려고 했는데 영국은 어마무시한 배상금과 무슨 홍콩을 내놓으라고 하는 거야. 이제야 아차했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었어. 배상금이야 그렇다고 쳐도 영토의 일부를 할양하는 건 중국의 중화사상을 뿌리부터 뒤흔드는 요구였기 때문에 당연히 협상은 결렬됐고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돼. 그때 영국군 배는 철갑 증기선이었는데 청나라 포탄으로는 뚫을 수가 없었어. 결국 청나라는 배 열다섯 척 중에서 열한 척이 박살나고 오백 명 이상이 사망했지. 그에 반해 영국은 전사자가 고작 서른여섯 명이었대. 이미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뭐한 수준이지. 계속해서 압살당하던 청나라는 결국 최후의 보루였던 난징이 함락되기 전에 난징조약을 체결하면서 전쟁을 끝마치게 돼. 누가 봐도 불평등한 조약인데 놀랍게도 청나라 조정에서는 이걸 좋게 평가하는 거야. 뭐 전부 다 무역에 높은 관세를 받을 수 있니, 홍콩은 빼앗긴 게 아니라 오랑캐 자식들한테 은혜를 베풀어서 하사한 곳이니 하는 둥 말도 안 되는 포장을 시도했지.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봐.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중국은 이제 유럽 열강들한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됐어. 난징조약 체결 후에 다른 나라와도 각종 불평등 조약을 체결했지. 물론 무역하는 항구가 늘어나서 교통이 발달하고 인구 이동이 생기긴 했지만 외국에게 많은 이권을 빼앗겼고 오히려 유량민이 증가하면서 창정강이 남은 통치력이 줄어들기도 했어. 무엇보다 아편전쟁의 표면적인 목적은 영국의 자유무역 권리 수호, 즉 우리 마음대로 무역할 거야 였기 때문에 아편은 표면상으로는 불법이 됐지만 결과적으로 수입량은 폭등하게 되면서 오히려 아편 중독자가 두 배 가까이 늘었다는 주장도 있지. 쇠망의 길에 접어들게 된 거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끝까지 봐줘서 고맙다. 안녕.